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잘 좀.
네, 여기는 마곡지구 개발 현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마곡지구 개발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마곡지구로 우리 강서는 새로운 발전의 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 마곡지구를 첨단 연구단지와 생태 환경이 조화를 이루는 미래형 신도시로 개발하겠습니다. 이곳 마곡지구에 3D 프린팅 센터를 건립해서 우리 청년들에게 정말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겠습니다. 그리고 숲속 도서관을 짓겠습니다. 숲속 도서관은 우리 강서 구민들에게 자연 속에서 책을 읽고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마곡지구에는 좋은 고등학교가 필요합니다. 공항고등학교가 이전되기로 이미 확정되었습니다만 조속히 예산을 확보해서 공항고등학교 이전을 완료하고 좋은 고등학교로 키워내겠습니다. 이제 마곡지구는 우리 강서 발전의 핵심일 뿐만 아니라 서남권 발전의 중심축이 될 것입니다. 진성준이 틀림없이 그렇게 하겠습니다.